내가 묵국물을 버리는 스타일이야. 마시는 스타일이 아니라서 천천히 가뿐하게. 그리고 이제 뚜껑을 열어줘요. 하다가 조금 흘리긴 했는데 오늘 이걸 먹으면서 또 휴식을 취해야 될 것 같네요. 휴지 어딨지? 이렇게 무랑 치킨이랑 치킨이랑 콜라랑 묵국물, 묵국물 밥도 준비해 왔습니다. 역시 남자라면 치밥 아니겠습니까? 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먼저 콜라부터 한 입 먹어보도록 할게요. 아, 진짜 오늘은 치킨이 너무 땡겼어. 먹고 싶더라. 그냥 자연스럽게. 자, 먼저 나는 아, 뭔가 다리부터 뜯어줘야 되는데 다리 어딨냐? 뭔가 치킨이 약간 자, 위에 있는 거부터 먹을게요. 하, 잘 먹겠습니다. 자, 다 껍질만 먹었어. 영화를 보고 와가지고. 내가 이번에 최신 영화 어젠가 언제 나왔지? 개봉한 지가? 아, 일주일도 안 된 것 같은데 그 영화를 친구들이랑 보고 왔습니다. 근데 한국 영화라서 이게 공포 영화인데 난 무서운 줄 몰랐어. 뭐 맨날 외국 영화 무서운 거 보니까 뭐, 뭐 무슨 저주였는데? 그 이름 기억이 안 난다? 아무튼 그거 봐도 내가 무서워하지 않았단 말이지?
치밥 쇼다.
아, 요로나의 저주. 그래. 안 보고 나면 약간 공감하기는 좀 힘들게요. 잠깐만, 근데 닭다리가 왜 안 보이는 것 같지? 여기 있네? 왜 닭다리는 왜 밑에가 있는 거지? 이것도 하나의 매력인가? 닭다리예요. 한입 먹어보도록 할게요, 닭다리. 와, 맛있겠다. 음. 음. 역시 닭다리를 먹어야 돼. 막. 어. 이번 영화 치고 잘 나왔어. 사람도 많더라고. 개봉 안 해, 개봉한 지 얼마 안 돼서 사람이 많은 걸 수도 있긴 한데, 좀, 그냥, 볼만해요. 약간 마무리가 좀, 엔딩이 갈라져요. 음, 내가 볼 땐 내 의견적인데, 해피인지 새드인지 배드인지 모르겠어, 솔직히 저는. 근데 난 배드인 것 같아. 아, sad, sad인 것 같아. sad ending인 것 같아, 난.
만 따지지.
구구까가 오이오이 변화라고 인사해달라고.
예. 근데, 근데 왜 열다섯 번이냐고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
눈치껏 해라 오이오이 변화라고 인사해.
눈, 근로계약서 썼습니다.
도어버스트 오이오이 변화라고 인사해달라고.
음, 썼어요.
몸살감기 오이오이 변화라고. 올림 오이오이 변화라고 인사해달라고.
월급, 벌- 첫 월급이잖아요. 첫 월급 기분 되게 좋잖아요. 진짜 막 날라다닐 것 같지.
야 치킨 맛있냐?
어, 맛있어. 저축을 되게, 되게 좋아하거든요, 저축을.
주센스 오이오이 변화라고 인사해달라고. 근데 열심히 하려는 것 같은데 왜 얼굴을 안 까고 소통을 하세요?
아, 근데, 뭔가, 뭐라 해야 되지? 먹을 때 뭔가 얼굴을 보여드리면은 약간 좀 그럴 것 같아가지고, 그래도 최대한 그냥 목소리로 지금 드러내고 있습니다. 제 얼, 얼굴도 드러내긴 하는데, 예, 일단은 그냥 목소리만으로 오늘은, 아, 뭐, 책상에 걸쳐서 하는 게 있잖아요.
먹방을 맛있게 먹는 모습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응. 아, 야, 아, 근데 좀, 말씀 진짜 정말 고마우세요, 주세스님. 근데, 아, 제가 아, 참 먹는 모습을 보여드린다는 게 아직 적응이 안 돼요, 진짜.
플랫 유우카 오이오이 변화라고 인사해달라고.
뭔가, 여러분들한테 나가는 거 여부를 보시면은, 뭐, 아, 괜찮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아, 뭔가 내가 이렇게 보여드리면 내가 보고, 아, 너무 극혐이야. 진짜 생긴 거 왜 저래? 진짜 더럽게 생겼네. 더럽게 처먹네. 약간 이런 느낌 나가지고, 약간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참 뭔가 보여드리기가 참 그렇더라고요.
마마 오이오이 변화라고 인사해달라고.
마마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그의 크나큰 마음이에요.
사요 오이오이 변화라고 인사해달라고.
어떻게든 갚아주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짜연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그래서 네, 녹차 귀걸이님 어서오세요.
녹차귀걸이 오이오이 변화라고 인사해달라고.
반갑습니다. 추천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끝!
Hi.
짜연님, 녹차 귀걸이님, 그거 보셨어요? 변신? 변신이, 여러분들 변신이 언제 나왔죠? 변신이 나온 지 일주일도 안 된 것 같은데? 내가 알기로는? 진짜 나온 지 일주일도 안 됐어.
아니요.
자, 변신에 대해서 살짝 스포만 해드릴게요.
뭔데요?
약간 캐릭터 소개? 그리고 캐릭터 소개를 하자면은, 일단 송동일, 얘가 아빠고, 얘, 얘가 세 마리, 세 명이 있어요. 그리고 엄마가 있을 테고. 근데 이 아빠의 동생이라 해야 되나? 어, 동생인 것 같아. 동생인 신부가 있어요. 근데 나중에는 이 네 가, 네 명인가? 하나, 아, 다섯 명, 다섯 명 가족에게 악마가 와요. 악마, 악마, 악마가 와가지고 이 가족을 막 엄청 막 갖고 놀아요. 갖고 놀다가 이제 그 아빠 동생이 신부인 걸 아니까 도움을 요청을 하는데 이게 돈을 많이 붙여줬나봐요.
항상 샵사장 오이오이 변화라고 인사해달라고.
항상 사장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돈을 많이 붙여줬나봐요. 한국일을 다시 해, 해야겠다라고 이렇게 생각하고, 쭈빵이님 어서오세요.
죽방이 오이오이 변화라고 인사해달라고.
다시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하게 됩니다. 이제 아, 냠냠냠님 어서오세요.
얌얌얌 오이오이 변화라고 인사해달라고.
추천 눌러주셔서 감사하겠습니다. 계속 바꿔! 사람을 계속 바꿔요.
트들슨 일오구칠삼 오이오이 변화라고 인사해달라고.
미친듯이 계속 바꿔. 와, 진짜 미쳤어. 계속 바꾸는 거야.
그거 보고 소름 돋아가지고 나 얘가 왜 이러는 했어 진짜. 근데 참 악령이라 새끼 나쁜 새끼들이죠.
라리 브이 오이오이 변화라고 인사해달라고.
라린 부인님 어서오세요. 참 개새끼들이야. 찰, 찰까지 먹.
어노인팅 밑줄 밑줄 오이오이 변화라고 인사해달라고.
어느 요랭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그 다음에 어
인앵글리시 오이오이 변화라고 인사해달라고.
유행 글리시님 어서오세요.
올림 오이오이 변화라고 인사해달라고.
올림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추천 한번 눌러주시면은 감사드려요. 되려나?
석동배 오이오이 변화라고 인사해달라고.
석동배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추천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변신이 뭐임? 치킨 무슨 치킨임?
변신, 이번에 우리나라에 나온 공포영화입니다. 변신 영화예요. 치킨 무슨 치킨이냐고요? 비에이치씨의 어,
미니매블과 오이오이 변화라고 인사해달라고.
어, 어, 미니 어서와. 어, 뭐였지?
플랫 유호카님 일검이점 소수설치 로그인 테스트 모바일용 에이에스 에드벌룬 다섯 개 감사합니다.
어, 유카님 에드벌룬 다섯 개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덕분에 힘이 생깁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은석이님 어서오세요.
머리나은석이 오이오이 변화라고 인...
음, 진짜 천안 버스 개새 씹새끼들이에요, 그냥 진짜. 저는 처갓집에 여러분들 양념치킨 아시죠? 약간 그런 거랑 치밥을 먹어야지 기분 진짜 좋아. 여러분들 진짜 처갓집이랑 한번 먹어봐야 돼, 진짜. 여러분들 추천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트 오이오이 변화라고 인사해달라.
마춘님 어서오세요.
찹쌀모찌 오이오이 변화라고 인사해달라고.
반갑습니다. 짭쌀 무찌님 어서오세요.
월급 얼마 받냐?
월급 이십이만 원 들어왔어요. 칠월달에 여섯 번 나왔거든.
백십. 받겠죠. 미래는 현재다 오이오이 변화라고 인사해달라고.
미래의 현재자님 어서오세요. 미니야, 백십 받으려면은 일주일 동안 내내 나가지고 받을 수 있어. 확실히, 아, 먹방 하실 때 여러분들 얼굴 보여달라는 사람이 너무 많은데? 얼굴 보여, 어, 얼굴. 근데, 안 좋은 점!
키키으.
얼굴이 보이면은 이게 안 보여.
다들 즐겨찾기 추천 한 번씩 해주세요.
진짜 나 너무 슬픈 게 뭐냐면은, 얼굴이 보이면 이게 안 보여. 얼굴 잠깐 보여드릴게요. 얼굴 약간 이런데? 반가워요. 얼굴 이래요, 여러분들. 얼굴이 이렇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은 음식이 안 보여요.
서울문성경중 오이오이 변화라고 인사해달라고.
아, 씨발. 음식이 안 보여요. 이렇게 하면은. 그래서 제가 책상이 그렇게 넓지도 않기 때문에 이거를 못해요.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항상 내리고요. 항상. 이게 내 방송의 단점이에요. 책상이 너무 작아.
책상에 판 하나 더 올려.
아니, 그러고 싶은데 이거 나중에 좀 어떻게 해봐야겠어. 아직 지금 생각을 안 해봤기 때문에.
얼굴에 자신. 마트 오이오이 변화라고 인사해달. 개인쉐이키야.
맨날 지각은 안 했어.
와이엘비 오이오이 변화라고 인사해달라고.
난 진짜 매일 지각 안 했어요. 나는 오늘만, 오랜만에 일찍 간 거야, 솔직히. 카이미 어서와.
천오십이면서
나는 억울해. 응?
천오십이면 바꿔야지.
아니야. 얘들아, 내 컴퓨터 괜, 어, 야, 씨, 근데
천육백육십은 해야 하지. 소리아빠 오이 일시공 육공으로 바꿔라. 코카콜라는 빵 오이오이 변화라고 인사해달라고.
코카콜라 빵님 어서오세요. 나도 돈을 잘 벌면은, 여러분들, 돈을 잘 벌면은 나도 그렇게 할 수 있지.
천오십 값이랑 같다. 변쌤.
저는 돈을 잘 벌면은 당연히 컴퓨터 하나 사겠죠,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근데 제가 돈을 그렇게 막, 씨발, 막 그렇게 많이 버는 것도 아니잖아요, 솔직히 말해서.
방송할 거면 솔직히 크포만 보면 되지. 씨피유, 씨피유 바꿔야지.
네? 제가 방송으로 돈을 많이 버는 것도 아니고 월급으로도 지금 이십이만 원 벌었는데 너무 미래 보는 것도 안 좋은 거예요.
안녕하세요.
과거를 좀 봐야 돼. 과거, 아, 과거를 왜 봐? 현, 지금 제 현재를 봐요. 현실을 보세요.
라고 인사해달라고.
파님 어서오세요. 후초 좋은 거야?
해맑은 새콤 오이오이 변화라고 인사해달.
낮으면 좋은 거야? 얌
야매지렁 오이오이 변화라고 슬 오이오이 변화라고 인사해달라고.
참이슬님 어서오세요.
내일 또 먹자 오이오이 변화라고 인사해달라고.
내 옆에. 네, 토목사님 어서오세요.
뚜시궁 오이오이 변화라고 인사해달. 까지고 깨지고 오이오이 변화라고 인.
가지고 깨지고 어서오세요.